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마음속에 임하지 아니하면 헤로드 왕처럼 육신의 정욕 또 이생의 자랑을 따라가지요. 그리고 또한 그 마음속에 항상 두려움이 있게 되고 허식, 허영, 또한 자존심 이런 것들로 인하여 죄를 짓게 되고 결국 가서 어둠의 세력에 종노릇하다가 풀무불에 던지는 그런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 헤로드 왕에 의해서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배를 타고 따로 빈들에 가셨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그 소식을 듣고 여러 골로부터 걸어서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의 무리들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 가운데 있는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저녁이 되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15절에 볼 것 같으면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먹게 하소서. 그럴 때 예수님께서 16절에 말씀하시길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근데 이 제자들이 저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뿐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가져오라. 그래서 그것을 축사하시고 나눠주었더니 사람들이 다 배불리 먹고 그리고 12강주리가 남았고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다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런 기적, 오병이어의 기적이라고 하죠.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를 가지고 5,000명을 먹이고 12강주가 남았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이 기적을 보고 또 계속해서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 되어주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이 나와 있죠. 그리고 또한 그들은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를 행하신 그 뜻을 깨달지 못하고 육신적인 떡을 먹는 것에 배부르게 되는 것에만 포인트를 맞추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 자신들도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는 그런 마음이 더 강하게 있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필요에 따라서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도 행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기적을 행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할 때 예수님이 이와 같은 기적을 행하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그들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바로 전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죠. 씨 뿌리는 비유, 겨자씨에 대한 비유, 누룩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기적을 통해서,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그것을 말씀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적만을, 표적만을 바라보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의 주인 되시는구나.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가 어떤 곳에 있다 할지라도 두려울 것이 없고 염려할 것이 없고 참다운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릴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기적을 일으켰었던 때가 어느 때입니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셨던 때는 바로 세례요한이 죽은 후였습니다. 참 암울했던 때였죠. 소망이 없고 절망적인 그런 때였는지도 모릅니다. 또한 그 장소가 어떤 장소냐? 13절에 볼 것 같으면 예수님이 빈들에 가셨다. 15절에 볼 것 같으면 이곳은 빈들이요, 빈들입니다. 먹을 것이 없고 사람도 없고 또 환경도 여러 가지 의지할 것이 없는 광야 같은 곳입니다. 이런 곳에 낙심할 수밖에 없고, 그런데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씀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이 이런 광야와 같은 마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는 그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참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애굽에서 나와서 40년 동안 그들로 하여금 생활할 수 있었던 것은 그 광야 40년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지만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먹을 것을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예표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대, 또 아무것도 의지할 것이 없는 그와 같은 그곳에 우리는 무엇을 소망하고 기대하느냐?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참단 참 소망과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되고 하나님이 지켜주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이죠.
오늘 우리의 마음이 빈들과 같고 광야와 같고 힘들고 어렵다고 낙심하지 말고 그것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그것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소식을 오늘 주님께서는 그 백성들에게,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길 원하셨던 것이죠. 오늘 우리들도 지금 어려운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사회 가운데 임하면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사람들을 위해서 가서 떡을 먹을 수 있도록 마을에 들어가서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저희가 갖고 있는 것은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뿐입니다. 이 마태복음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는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작은 겁니다. 어린아이가 가져와서 내놓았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은 어린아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것이 적다 할지라도 그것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얼만큼 가지고 있느냐, 우리가 얼만큼 지식이 있느냐, 우리가 얼만큼 권세가 있느냐, 능력이 있느냐가 아닙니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린아이처럼 주님을 신뢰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광야입니다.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부모를 의지하는 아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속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는 우리의 가지고 있는 것이 적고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갈 것 없다, 너희의 가지고 있는 것을 주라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우리는 뭔가 다른 세상적인 어떤 모든 것을 그들에게 줘야만이 될 것이 아닌가, 또 그런 길을 허락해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들 하여금 먹기를 위해서 마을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지만은 예수님께서는 너희에게 있는 것을 줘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 있는 것이 뭘까? 이 제자들에게 있는 것이 뭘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바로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예수님이 왕이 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에게 있는 것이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한 것처럼 우리에게 갖고 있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죠. 예수 그리스도죠. 우리는 다른 걸 자꾸 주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은 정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에게 있는 것을 줘라. 오늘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 주님이 왕이 되시고 주인 되시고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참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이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같은 그 하나님의 나라, 이와 같은 나라를 우리는 증거해야 되고 줘야 됩니다. 예수님 앞에 나갔을 때 예수님께서 19절에 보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 주님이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그리고 5,000명이나 먹고 12광주가 남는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있어도 하나님의 역사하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겨자씨 많아도 많은 새들이 와서 머물 수 있을 정도로 자라게끔 되고 영향력을 미치는, 누룩 같은 영향력을 미치는 역사가 일어나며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들이 맺어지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믿는 자가 돼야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사랑하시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일어나게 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 역사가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주님으로부터, 성령님으로부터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귀한 삶의 현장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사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빈들이라고 가진 것이 없다고 그렇지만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온전히 주님 바라보고 나갈 때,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서는 풍성하게 하시고 먹고 남게 하시고 또한 참 기쁨과 즐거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 믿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물질적인 축복 기적만으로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예수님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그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깨닫게 해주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 빈들과 같고 가진 것이 없고 그렇지만은 우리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때 풍성함이 있게 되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역사하신다는 이 사실 저희들이 믿고 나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놀라운 오병이어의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큰 은혜가 가정들마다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빈들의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던 우리 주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과 삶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